할렐루야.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바라보며 시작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새 언약의 일꾼입니다. 새 언약의 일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 고린도후서를 통해서 바울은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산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고린도 교회 안에는 주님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 산다고 말하지만 그들의 삶에는 변화가 없고 또 그들의 삶은 옛 언약에 묶인, 새 언약이 아닌 옛 언약에 묶인 채 살아가는 분들도 있었기 때문에 오늘 바울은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어떠한 의미인가에 대해 말할 때 새 언약의 일꾼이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새 언약의 일꾼이라는 6절의 그 표현은 단순히 바울이 추상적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라는 것을 가리키기 위한 표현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 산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어떤 삶을 살아내는 것인지를 우리에게 말하기 위해서 말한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언약이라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할 때 사람과 사람 사이에 혹은 다른 대상과 함께 쌍방간에 맺는 약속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혼자서 무엇을 하겠다라는 결단이 아니라 다른 대상과 함께 맺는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새 언약은 누구와 누구 사이의 약속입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약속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약속은 오늘 말씀에도 구약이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있었습니다. 이 언약은 이미 모세 때에 주어진 언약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하는 새 언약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언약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이 옛 언약과 새 언약에 몇 가지 차이가 있는데요. 오늘은 그 말씀에 대해 나누면서 또 어떤 것이 차이가 있는지, 특별히 이 새 언약이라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킨다는 것을 확실히 우리가 기억하면서 새 언약의 일꾼은 어떤 사람인지를, 또 주를 위해 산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 나누면서 함께 기도의 제목을 삼고자 합니다. 첫째로 마음판에 언약을 새기는 사람입니다. 마음판에 언약을 새기는 사람입니다. 오늘 3절의 말씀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옛 언약은 돌판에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내용을 적었다면 이 새 언약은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이 복음을 받아들인 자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마음판에 새겨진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다르게 말하면 그리스도인은 내용이 있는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누구나 인생에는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누구를 만나면요, 그 사람의 인생이 가리키는 내용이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어떤 인생은 정직함에 대해서 말하는 인생이 있고, 또 어떤 분을 만나면 성실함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인생도 있습니다. 또 어떤 인생을 만나면 아, 가족을 참 사랑하는 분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리스도인의 마음판에는 무엇이 새겨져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새겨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환경이든 부한 환경이든 건강하든 약하든 인기와 명예가 있든 없든 관계없이, 또 성공적인 인생을 살든 그렇지 않든 관계없이 우리가 가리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마음판에 예수 그리스도가 새겨졌기 때문에 내 육신의 환경이 가난하건 부하건 관계가 없이, 내 인생에 인기가 많든 적든 관계가 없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돌판에 새겨진 옛 언약은요, 보는 사람들마다 아, 모세를 통해서 주신 언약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 이 돌판을 얼마나 소중하게 여겼는지 사람들은 옛 언약, 이 언약이 새겨진 돌판을 함부로 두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마음판에, 우리의 심령에 새겨진 복음이 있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새겨진 복음이 우리의 마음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인생을 소중히 여겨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 오빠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이 영화는요, 아마 잘 아시겠지만 암으로 고통당한 한 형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결국 그 인생은 죽음으로 끝나는 인생으로 영화는 말하고 있지만, 여러분, 그의 인생이 의미하는, 가리키는 바가 있었습니다. 바로 생명의 복음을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인생은 예수님을 잘 믿었고 또 예수님을 잘 믿었지만 암에 걸리는, 심지어 암이 한번 다 나았다고 했지만 또다시 재발하는 일을 겪는 참 불행한 인생을 의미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고통스러운 불행한 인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놀랍게도 그의 인생은요, 생명의 복음이 무엇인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리키는 인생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영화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환경에 매이고 또 여러 가지 상황에 매이고 사람에 매이고 건강에 매이면, 인기와 명예에 매이면 우리는 예수님을 가리킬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진 것은 돈과 명예와 세상의 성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삶에 복음이 새겨진 삶으로, 마음판에 예수 그리스도가 새겨진 삶으로 예수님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는 참 자유를 누리는 사람입니다. 참 자유를 누리는 사람입니다. 오늘 17절 말씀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판에 예수 그리스도를 선명하게 새긴 것도 눈에 보이는 붓이 아니라 또 눈에 보이는 펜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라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동시에 오늘 말씀에는요, 영이라는 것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오는데 6절의 말씀에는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의 말씀을 깨닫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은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신다는 겁니다. 생명을 가진 자로서 우리가 이 땅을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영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자유를 누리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내가 자유한 사람이라고 느끼고 계십니까? 고린도전서 7장 22절에는 이렇게 증거합니다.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삶이 어떤 사람의 어떤 일에 매여 있다 할지라도 주님을 믿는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주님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다면 주께 속한 자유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가 어떤 시간에 매이고 물질에 매이고 어떤 관계에 매이고 또 건강에 매이는 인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으로부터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 표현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자유로워집니다. 여러분, 신기해요. 이전에는 건강에 매였던 분도요, 아, 이거 이렇게 하면은 건강하지 않을 것 같은데, 내가 건강하지 않으면 불행한 인생인데, 행복하지 않은 인생인데 라고 매였던 삶, 또 물질적으로 풍요롭지 않으면 내 인생이 불행하다고, 내 가정이 불행하다고 여기는 그러한 물질에 매인 사람도 예수님을 믿고 나면 자유로워진다는 것입니다. 내가 건강하든 건강하지 않든 물질이 많든 적든 관계없이 내 안에는 늘 자유로운 마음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까? 요한복음 8장 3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꾸 여러분의 마음이 무엇인가에 매이고 근심에 쌓이고 걱정거리가 늘 여러분의 마음을 붙잡고 있다면 진리를 알게 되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진리를 아는 방법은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있게 우리 역사하실 때에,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인도하실 때에만 우리가 진리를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은요, 그 영에 맡기는 사람에게 마음의 자유를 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알게 합니다. 여러분, 오늘 6절의 말씀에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율법에 매이며 살아가면 내가 지키지 못할 때, 아, 내가 이것을 지키지 않았는데 어떻게 할까라고 율법에 매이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지키지 못한 것이 우리를 정죄하게 됩니다. 나는 그 말씀을 지키지 못한 사람이야 라고 말씀에 매이고 율법에 매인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율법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율법을 정죄의 도구로만 삼을 때에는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율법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기 때문에 다른 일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은 율법을 제대로 완벽하게 지키지 못한 우리에게 자유함을 줍니다. 아, 내가 율법을 다 지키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가 연약하고 부족해서 율법을 완전하게 지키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는 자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옛 언약은 지키지 못하는 자를 저주하고 지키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정죄하는 그런 언약입니다. 그러나 새 언약은 어떤 언약입니까? 하나님의 영이 주시는 자유함과 하나님의 영이 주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는 자라는 확신으로 인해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우리로 하여금 살게 하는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틴 루터가 쓴 그리스도인의 자유라는 논문이 있습니다. 이 논문에 보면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인지, 또 그리스도인에게 주신 자유는 어떤 것인지를 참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종교개혁 당시에 종교가 어떤 면에서 썩었는지, 또 종교가 회복해야 될 본질, 그리스도인의 본질은 무엇인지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행위나 공덕이 아니라 신앙에 의해 의로워지고 이렇게 얻은 신앙이 사람을 자유롭게 만듭니다. 이 자유는 정치적, 사회적 자유가 아니라 내면적이고 영적인 자유를 의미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믿음에 의한 자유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만물의 주인이지만 동시에 모든 사람에게 예속되어 있고 모든 자를 섬기는 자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자유는요, 나는 자유입니다 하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모든 것에서 마음대로 하는 자유가 아니라 오히려 모든 것을 섬길 수 있는 자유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역설적이게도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유는 오히려 섬기는 자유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섬기고 내게 주신 사람들, 내게 보내주신 존재들을 섬기는 자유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오늘 말씀에 나오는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라는 이 17절의 말씀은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계시니까 나는 모든 사람들보다 모든 사람들 속에서 독립적으로 살아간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오히려 더욱더 그들을 위해서 섬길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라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무엇에도 매이지 않고 돈이 많을 때에만 섬기고 돈이 적을 때는 그렇지 않은, 혹은 건강할 때에는 섬기고 그렇지 않을 때는 그렇지 않은 삶이 아니라 어떤 환경에도 매이지 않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자유로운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으로 자유한 자로서 살아가는, 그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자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귀한 가족과 이웃들을 사랑으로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입니다. 오늘 18절의 말씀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고린도후서 3장은 새 언약의 일꾼에 대해 말하는데 반복되는 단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영광이라는 말입니다. 옛 언약에도 영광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정죄하는 혹은 정죄하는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그의 직분도 정죄의 직분이라고 표현하면서 이 영광은 없어질 영광인데 정죄로서 얻어지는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지킴으로써 얻어지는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이 새 언약의 영광은 조금 다릅니다. 성경은 옛 언약의 직분을 정죄의 직분이라고 표현했다면 새 언약의 직분을 의의 직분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것은 내가 무엇인가를 지키고 잘 해내서 얻어지는 직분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게 여겨주심으로써 얻는 의의 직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영광이라는 것은요, 옛 언약은 내가 무엇인가를 지킴으로써 올려드리는 영광이라면 이 새 언약의 영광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나를 의롭게 하신 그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을 높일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새 언약의 일꾼으로서 우리를 의롭게 하신 하나님을 영화롭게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영광에서 영광에 이른다라는 것은요, 이제는 없어질 영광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영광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모세 때, 옛 언약 때에는 이 영광이 가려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가려져 있다는 것일까요? 새 언약의 영광은 무엇을 가리키기 때문에 이것이 가려져 있다고 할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모세 때에는 가려졌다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지키면 되는 줄로 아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필요를 느끼지 못했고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눈을 가렸던, 그 영적인 눈을 가렸던 수건이 벗겨지고 나니까 보이는 것이 있는데, 우리를 의롭게 하신 것은 내가 무엇인가를 지킨 그런 율법을 잘 지킴으로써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의로워졌고 나를 향한 은혜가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여전히 수건이 덮여진 인생으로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이젠 수건이 완전히 벗겨진 인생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인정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고린도 교회에는 여전히 수건이 덮인 채, 수건이 얼굴에 덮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고 자신이 잘 지키는 사람이라고 자신의 그런 공로를, 자신의 업적을, 자신의 그런 율법을 잘 지킴으로써 무엇인가를 이루었다는 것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연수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물론 지키는 것도 더 많아집니다. 더 잘 지키게 됩니다. 옛 언약의 사람으로 돌아가기가 쉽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자꾸만 수건이 우리의 눈을 가리고자 할 때 끊임없이 수건을 벗겨내야 됩니다.
옛 언약의 사람으로 돌아가고자 할 때 끊임없이 우리는 나는 새 언약의 일꾼입니다. 나는 새 언약의 사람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를 끊임없이 선언하고 우리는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 옛 언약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될지, 아니면 내게 주신 은혜, 내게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자랑하는 목적을 가지고 살아갈지를 돌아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수건이 덮인 자는 늘 자신을 위해 살아갑니다. 그러나 수건이 벗겨진 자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수건이 벗겨진 자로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인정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